애틀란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각 분야의 전문인을 모시고 생활 속의 유용한 정보를 알아보는 애틀란타 생활정보 진행을 맡은 유도영입니다. 오늘은 취업 이민에 대해서 아, 말씀해 주시고자 진명선 변호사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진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취업 이민 신청을 했는데 인터뷰 과정에서 이민 신청 때 제출한 경력 증명 그걸 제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경력 증명이 한국에서 비자 신청할 때 적어낸 그 내용하고 좀 다르게 냈어요.
음.
그럴 경우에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지 어떤가요?
그렇죠. 예, 문제가 되실 수 있죠.
네.
왜냐하면 취업이민을 하시면서 이제 경력 부분이 요구되지 않는 어, 부분에 그 취업이민을 시도를 하셨던 분이시면 상관이 없으실 텐데요. 아예 그 경력에 대한 부분은 이제 넣지를 않으셨을 테니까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이제 그런 쪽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취업이민 중에서도 삼순위 비숙련공 이라고 이제 보시면 비숙련공 같은 경우는 경력이 상관이 없으시거든요.
네.
이제 삼순위 숙련공처럼 그 이, 이제 대학 졸업자가 아니신 분들한테는 삼순위 숙련공이 되시려면 이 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셨던 게, 어, 증명이 되셔야 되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해당이 되실 수가 있죠. 그리고 해당 안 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삼순위 숙련공이라고 할지라도 그 경력은 실제로 없으셨는데 일한 경력은 아니면 경력이 요구되지 않고 관련 분야에서 어, 공부하셨던 걸로만 학사 이상의 소지자라는 것만이 이제 또 요구가 되는 포지션으로 삼순위 숙련공을 진행을 하셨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학사 졸업 증명만 있으시면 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세요. 그러신데 지금 경력 증명이 뭐 전에 들어갔던 서류랑 이번에 들어갔던 서류랑이 달라서 문제가 있느냐고 이제 물으신다라는 거면 아마도 지금